찍으면 찍찍! 저기 보고 안녕해주세요.
저는 꼭꼭 숨어라 학번 보일러 촬영했던 이 학번 박성민이고요. 동시에 연출이랑 조연출 맡았었고 편집 어시로 들어가 있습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이십일 학번 스물한 살 이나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인간극장에서 편집을 도맡아 하고 있고요. 거의 지금 팔십 퍼센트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이십이 학번 이항혜입니다. 저는 일개미 팀에서 촬영을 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이십이 학번 이시우입니다. 이번 촬영에서는 어, 인간극장 촬영에 촬영을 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학번 이다희입니다. 저는 일개미 찍찍조에서 촬영을 맡았습니다.
아, 저는 이 학번 스무 살 장윤지입니다. 대학생 인간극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학번 스무 살 최희명입니다. 사 조 꼭꼭 숨어라 학번 보일러 촬영했습니다.
저는 이 학번 스무 살 이승윤입니다. 저도 옆에 분이랑 꼭꼭 숨어랑 같이 촬영했습니다.
<laughs> 아, 눈물 보이나요? 보이나요? 아, 저희가 좀 빠르게 진행하다 보니까 역할을 제대로 못 나눴던 점이 되게 힘들었고, 연출이랑 조연출 나눠서 해야 되는데 이제 연출이랑 조연출을 같이 했던 게 조금 힘들었습니다. 근데 팀원들한테는 감사하다는 말 남기고 싶습니다.
촬영 기간이 너무 짧아서 촬영을 하루 만에 다 찍었어야 됐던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아무래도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기자재 대여가 하루밖에 안 돼서 촬영을 하루 만에 다 끝냈어야 했었는데 약간 재촬영 없이 한 번에 다 끝내려고 하니까 시간이 촉박해서 어, 힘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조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 사이에 서로가 보이면 안 돼서 칸막이를 설치를 했는데 좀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서 천장에다 테이프 붙이고 촬영본을 받아보니까 화이트 밸런스가 다 깨졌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이제 조정하는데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고마운 사람이요? 어... 저 소정 선배. 저희 촬영하는데 찾아와가지고 한번 옆에 감독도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피드백, 피드백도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 남기고 싶습니다. 네.
대답 안 하나요? 할 말이 없나요?
취하셨나요? 성민이. 지금 옆에서 다 나라고 하고 있는데 일단 이 사람들은 아니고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고마운 사람은 일단 모르겠고 그래도 제일 고생한 건 저희 팀 연출이 아닐까. 연출이 장윤지 친구였습니다.
찍찍 부원들 모두 감사하고요. 그리고 지금 촬영 열심히 해주고 계시는 현지 선배님이랑 예슬 선배님도 감사합니다.
당연히 저희 이 팀 모두 인간극장 <laughs> 이 팀 모두 아, 사랑합니다.
어, 저는 김지수 언니가 가장 좋지 않을까.
이거 제 자신 해도 되나요? 네, 왜냐면은 저는 소품, 촬영, 편집 다, 다 했거든요.
성민이도 다 하긴 했는데 저도 저도 총괄 빼면은 저도 세 개 다 해가지고 지금 죽을 것 같지만 화이팅 하고 있습니다.
저는 찍찍이 여러분 모두입니다. 여러분의 존재가 최고입니다. 이거다 이거다 성민아, 알겠냐?
바라는 점? 어... 저도 운영진인데요? 지금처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희 예산 조금만 어떻게 받을 수 없나요? 총장님? 총, 총장님! 예산 조금만 내려주세요. <laughs>
우리 찍찍 부원들 너무 사랑하고 완벽합니다.
아, 사실 아직 찍찍 활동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모르겠지만 저는 이대로가 좋습니다.
저도 이대로가 너무 좋고요. 저희 찍찍 부원들 좀 더 친해집시다.
아, 지금 찍찍 만족하고 있으나 있으나 지수 누나가 끝까지 이끌어주시면 좋지 않을까.
저만 나쁜 사람 됐네요.
맞아요.
지금 좀 많이 마셔서 힘든데, 네. 진짜 힘들어요. 저 술취해요. <laughs> 네. 인터뷰, 네, 너무 편한 분위기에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찍찍 스물한 명 다 화이팅!
네. <laughs> 네, 찍찍 사랑하고 영원하자!
지수 누나 화이팅!